와, 와, 교수님, 저 걸음걸이가요 굉장히 힘차네요?
예. 그렇죠?
예.
저거는 이제 요즘 유행하는 걷기 중에서 파워 워킹, 일명 이제 휘트니스 워킹이라고도 하는데요.
네.
아, 일반적인 걷기는 건강 보건을 향상시킨다 그러면 저거는 이제 자기 체력 단련까지, 체력 강화까지 향상시키는 그런, 어, 걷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파워워킹이란 팔과 다리를 크게 움직이며 빠르게 걷는 운동으로 체력과 근력을 길러주고 심폐지구력을 유지하면서 많은 양의 칼로리를 소모시켜 달리기와 비슷한 효과를 내는데 칼로리 소모량도 커서 체중을 줄이고 특히 뱃살을 빼는 데 효과적입니다.
아, 파워워킹은 이제, 어, 우리가 흔히 거-, 일반 걷기보다는 큰 동작으로 팔 동작도 크고 발 동작도 큰데요. 특히 이제 발에서 보면 발 동작이 크기 때문에 뒤꿈치, 발바닥, 앞꿈치로 가는 것보다도, 어, 발바닥 전체로다가 이동하는 것 같이, 어, 보이기도 하죠.
파워워킹의 기본 자세는 시선을 십오 미터 전방에 두고 턱은 조금 당깁니다. 등은 꼿꼿이 세우고 가슴은 활짝 폅니다. 팔은 팔꿈치를 약 구십 도로 구부려 어깨 높이까지 가볍게 스윙합니다. 배에 힘을 줌으로써 척추를 바로 세우고 속도감 있게 걷습니다. 걸을 때는 발끝이 아닌 발바닥 전체를 사용해서 걷도록 합니다. 어깨의 긴장을 풀고 팔을 직각으로 굽힌 다음 앞뒤로 크게 흔듭니다. 이렇게 힘차게 움직이면 상체 근육이 많이 사용되고 걷는 속도도 빨라집니다. 구분 동작으로 알아보겠습니다. 걷기 전 등을 꼿꼿이 세우고 두 팔은 구십 도 각도를 유지합니다. 발바닥 전체가 지면에 닿은 뒤 차내는 동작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발 뒤꿈치부터 디딥니다. 발바닥 전체로 몸을 지탱하면서 발 외측, 새끼발가락 부위, 엄지발가락 부위 순으로 무게중심을 이동시킵니다. 발가락 끝으로 땅을 차면서 앞으로 나갑니다. 앞으로 나갈 때 무릎은 펴고 전진시키며 오른발이 착지하는 순간 다리의 무릎을 쭉 펴줍니다. 이 동작을 반복하며 보폭을 크게 하고 팔을 흔들면서 빠르게 걷습니다.
일반 걷기보다 훨씬 호흡이 좀 가쁘게 되겠는데요. 거기에는 이제, 어, 호흡법에는, 어, 복식 호흡을 중심으로 해서, 어, 입은 거의 다문 상태에서 코로다가 숨을 가능한 한 쉬는 것이 좋겠습니다. 또 어느 정도 숨이 가쁘면은, 어, 자기 발 이동의 리듬에 맞춰서 숨을 쉬는 것도 대단히 편하다고 하겠습니다.
야.